샬롬 샬롬. 오늘은 창세기 2장 말씀 우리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꼭꼭 씹어먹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은 영의 양식이죠. 우리들 모두 말씀을 꼭꼭 씹어서 정말 내 영의 영양분으로 흡수가 되어져서 영이 쑥쑥 자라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2장 말씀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시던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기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니까 어떠했습니까? 빛이 말씀대로 빛이 있었습니다. 네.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든 우주 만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하나님께서 그가 하시던 일을 모든 일곱 일을 하나님이 마치셨습니다. 네. 일곱째 날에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안식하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하시던 일을 마치시고 하나님이 쉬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한 날을 정하셔서 일곱째 날을 하나님이 모든 날이 다 똑같은 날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특별히 하나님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마치시고 안식하신 날입니다. 안식하신 날입니다. 예, 구별된 날입니다. 네, 일곱째 날 안식의 날입니다. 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창세기 1장부터 1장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비가 아직 땅과 하늘을 만드셨지만 아직 땅에 비를 내리지는 아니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네, 초목이 아직 없었습니다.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네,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안개만 땅에 자욱하게 올라오고 지면을 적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는데 흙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그곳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을 만들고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생명이 되었습니다. 살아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생명이 되었습니다. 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나신 다음에 동방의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직접 하나님이 손으로 빚어서 만드신 그 사람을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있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그 동산에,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아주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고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게 하셨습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그 동산에 있게 하셨어요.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네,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동산을 적셨습니다.
거기서부터 갈라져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네, 이 동산으로 흘러나오는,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는 이 강은 네 갈래로 갈라졌습니다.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네, 첫째 강은 비손, 또 둘째 강은 기혼, 셋째 강은 힛데겔, 넷째 강은 유브라데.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네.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물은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산에 그 물이 흐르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그 사람을 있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경작하며 또 그 동산을 지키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께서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주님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먹는 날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먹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그것을 먹을 때는 반드시 죽으리라, 죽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을 동산에 있게 하였는데 하나님이 보시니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그를 위하여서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세상에 그 모든 이 우주 만물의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흙으로 만든 사람이 그 만드신 짐승과 새들을 하나님께서 그가 무엇이라 부르는지 보시려고 하였더니 아담이 각 생물의 이름을 불러줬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곧 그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이름이 되어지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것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허락하여 주시는데 그 돕는 배필을 어떻게 만드셨는가? 아담이 깊이 잠을 잘 때 잠들게 하시고, 잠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서 살로 대신 채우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어요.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아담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신의 갈빗대로 만드신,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빗대로 만드신 그 여자를 아담이 보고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자와 여자를 있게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던 거죠. 네, 남자와 여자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만드신 그 남자와 여자 그 성별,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만들어지는 것이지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여자가 되고 싶다, 나 남자가 되고 싶다 해서 남자가 되고 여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께서 너는 남자, 너는 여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따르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요즘 세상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네, 남자가 남자로 태어나서 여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 여자로 태어나서 남자가 되고 싶어 하여서 막 수술을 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창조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이에요. 네, 질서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것은 가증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한 여자와 한 남자가 하나가 되고 연합되어지고 결혼을 통하여서 한 몸이 되어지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셨고요. 그래서 장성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그의 아내와 합하여서 둘이 한 몸을 이루고 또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리고 번성하고 또 그곳에서 자녀들을 많이 낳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녀를 적게 낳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피임하고 이러는 것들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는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네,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그의 아내는 아무것도 걸치지 않아 그런 벌거벗은 몸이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네, 이 부끄러워하는 것이 뭐예요? 죄의 결과로 우리가 느끼는 그런 어떤 수치감의 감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네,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돼요? 포장을 하게 되잖아요. 포장을 하고 그 죄를 가리려고 하고, 네, 수치감을 느끼고 두려워하고 숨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에서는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여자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왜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또 여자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우리들 모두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은혜들을 우리가 온전히 취하여 누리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이 자연을 우리가 잘 누리고 또한 잘 관리하고 또 우리의 후손들에게 또 잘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자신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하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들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남자와 여자에 대한 그 부분, 그 부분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여자로 만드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나를 남자로 만드셨을까? <laughs> 네. 네. 하나님께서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여자로 남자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네. 저는 사실 저희 집안에 굉장히 남녀 차별이 심한 그러한 가정에서 제가 어렸을 때 자랐습니다. 어렸을 때 자랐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렸을 때 아명이 뭐냐면 남자였어요. 남자. <laughs> 예, 그래서 저는 강원도 감자바위에서 <laughs> 태어났습니다. 대관령 밑에 있는 그 마을 제빌이라는 곳에서 살았었고요. 어렸을 때. 예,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저희 아버지가 장남이었는데 아들을 원하던 그런 가정이었어요. 네, 저에게는 사실 <laughs> 저희 집안 이야기를 하면 저를 낳아준 생모는 두 번째 부인이에요. 두 번째 부인이었고요. 네, 첩이었죠. 첩. 예, 첩이었고 저희 아버지 첫 부인이었던 저희 큰엄마가 네, 딸만 셋을 낳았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장남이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장남이라 아들을 보려고 저희 엄마랑 또 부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엄마를 또 부인으로, 두 번째 부인으로 맞이하여서 아버지가 장손을 낳아야 되는 특명을 <laughs> 받으셔서 네, 그리고 저희 엄마를 두 번째 부인으로 맞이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두 번째 부인, 아버지와 두 번째 부인 사이에서 제가 첫 번째 딸로 태어난 거죠. 그래서 네, 아버지는 저희 엄마를 두 번째 부인으로 맞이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네, 아들을 얻고자 저희 엄마를 두 번째 부인으로 맞이하였는데 저희 엄마가 첫 번째로 딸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나와야 되는데 딸이 나왔으니 네, 얼마나 실망감이 컸겠습니까? 네, 그리하여서 저에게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남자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예, 그 이름 속에 우리 아버지의 그 간절함이 묻어 있습니다. 동생을 남자 동생을 보라는 <laughs> 의미로 남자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예, 그리하여서 제 밑에 동생은 남자입니다. 아, 남자입니다. 남자 아들, 네, 아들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여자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반발심이 컸었어요. 집안에서도 굉장히 차별 대우를 많이 받았고, 예, 아들인 제 동생은 굉장히 아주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그런 동생이었고, 예, 반면에 저는 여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laughs> 집안에서 차별을 받아야 되는 부당한 대우를 받고, 그래서 불평불만이 많았던 어린 시절을 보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네. 네, 그래서 왜 나는 남자로 태어나지 않고 여자로 태어났을까? 네, 그래서 왜 나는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나? 네, 그런 어렸을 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속상해했던 적이 생각이 나네요. 네, 지금에 와서는 그런 마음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네, 제가 여자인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 교회와 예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신부로서 주님 앞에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이 신부의 영성이 여자들만큼 그렇게 깊이 이렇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가끔씩 해봤습니다. 제가 여자이기 때문에 그 신부로서의 그 마음, 그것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제가 여자로 태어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여자로, 그리고 또 남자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남자로, 어떤 사람은 여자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우리들 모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성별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남자는 남자답게, 여자는 여자답게 <laughs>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체성의 혼란을 성별에 대한 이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시는 모든, 모든 분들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네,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분이 되어지기를 원하고요. 혹시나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시는 분, 주님께서 그에게 치유를 주셨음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말씀 가슴팍에 문신처럼 새겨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영을 살찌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들 모두가 세워지고 거룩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더 깊이 아로새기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세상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무지를 깨뜨려 주시고, 주님 말씀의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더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